이야기로 풀어보는 울산 현대와 FC 서울의 K리그 프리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축구는 파워 축구. 전북과 울산의 올 시즌 첫 현대가 더비 명실상부 최고의 K리그 명품 매치가 전주성에서 펼쳐졌다. 전북은 주중 포항과의 경기에서 로테이션을 했지만 포항에게 1대0으로 무기력하게 패배를 당했기에 반드시 울산전 승리가 필요했다. 울산 역시 작년 전북을 상대로 시즌 전적 우위를 점했지만 마지막 패배 한 방으로 K리그 대권을 전북에게 넘겨주었기에 양팀 모두 이유 불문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결전이었다. 전북은 이승기의 날카로운 슛대를 조현우가 멋지게 선방해냈고 전반 중반 교체로 들어간 레오나르도가 혼전 상황에서 설영우의 로빙 패스를 완벽한 트래핑 이후 절묘한 피니시로 전북의 골망을 가른다. 울산은 레오나르도의 결승골로 적지서 1승을 챙긴다. 패스 중심의 플레이로 중원 싸움에서 승리를 거둔 게 승리 요인. 울산은 라이벌전 승리의 대가로 현재 K리그 1위에 등극했다. 서울이 4라운드 김천 원정에서 2대0 패배를 당했다. 개막전 대구전 승리 이후 3경기 연속 무승 2무 1패다. 경기력이 좋다면 좋고 나쁘다면 나쁠 지금의 서울은 K리그 내 경기에서 47개의 슛을 기록하며 전체 슈팅 2위를 기록하고 있지만 유효슛 비율은 45%, 21개로 전체 7위이다. 안익수 감독은 지속해서 베스트 11을 고수하고 있다. 거듭된 원정 경기를 통해 일단은 내부 안정을 꾀하는 모습이다. 최근 주중 주말로 치른 두 경기에서는 조영욱, 나상호 선수가 상대방의 집중 견제 속에 집중력과 더불어 마무리에서 조급한 모습이었다. 안익수 감독은 이전의 경기했다. 속단하고 방향성에 대해 잣대를 두는 것은 위험 요소를 초래할 수 있다며 현재 틀을 유지하면서 개선점을 찾겠다고 밝혔다. 울산과 서울은 작년 K리그에서 세 차례 맞대결을 펼쳤다. 리그 8라운드 울산 홈에서 서울을 불러들인 첫 대결은 난타전이었다. 총 5골이 터졌고 바코의 한 골 1도움 활약에 힘입어 울산이 3대2 승리를 거두며 첫 판을 가져간다. 두 번째 대결은 22라운드 상암에서 펼쳐진 대결. 서울은 가브리엘리 부상 중이었고 울산은 이동경과 이동준이 올림픽에 차출된 상황. 서울은 선수교 역습 전략으로 나섰지만 조현우를 뚫어내지 못하고 0대0 무승부를 거둔다. 27라운드 다시 상암에서 펼쳐진 리턴 매치. 서울은 울산을 만날 때마다 분위기가 안 좋았는데 울산은 지난번과 달리 완전체에 가까운 스쿼드였다. 전반에 이미 바코의 멀티골로 게임은 끝났다. 서울은 조영욱이 후반 27분 추격골을 뽑지만 거기까지였다. 서울은 공격과 수비 모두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주며 2대1로 패배를 거둔다. 울산은 이날의 승리로 서울전 12경기 무패 9승 3무를 거둔다. 서울이 울산을 마지막으로 이긴 기록은 무려 5년 전이다. 서울은 2017 시즌 파이널 A에서 울산을 홈으로 불러들여 3대0 완승을 거둔 뒤로 울산을 이기지 못하고 있다. 두 팀은 꽤 많이 주요 선수들을 보내거나 받았다. 이 사진 한 장으로도 두 팀의 이적을 다 얘기할 수 있다. 서울의 고명진, 울산의 고명진, 서울의 김태환, 울산의 김태환, 서울의 이청용, 울산의 이청용, 그리고 가장 최근에 이루어진 이적은 FC 서울 그 자체였던 박주영이 올 시즌 울산으로 팀을 옮긴 것이다. 반면 울산에서 서울로 갔던 선수들은 2020 시즌 서울로 임대간 수비수 윤영선, 2017 시즌 여름 이적 시장에서 서울로 떠난 코바, 국가대표 출신으로는 현영민 울산 U-18 감독도 울산에서 서울로 넘어간 선수였다. 울산의 키플레이어는 바코는 최근 제로톱으로 경기에 나서고 있다.
전북전에서 레오나르도가 교체로 투입되자 본래 자리인 왼쪽 윙어로 소화를 했지만 사실 어디에 놔둬도 제 몫을 확실하게 해주는 선수다. 올 시즌 4경기 풀타임 한 골을 기록 중이고 이번에 PK를 실축 안 했다면 벌써 3골을 넣었을 것이다. 작년 서울을 상대로 3경기 3골 1도움을 기록하며 서울전에서 대단히 날카로운 모습을 보여주었다. 울산에 바코가 있다면 서울에는 조영욱이 있다. 올 시즌 서울과 2년 재계약에 서명하며 FC 서울과 안익수 감독의 두터운 신임을 받는 조영욱은 올 시즌 4경기에 모두 선발하며 한 골을 기록 중이다. 작년 서울은 울산전에서 3골을 넣었는데 가장 최근에 울산의 골망을 가른 선수가 바로 조영욱이다. 조영욱은 최근 4경기에서 15개의 슈팅을 쐈지만 유효 슈팅은 단 2개에 그쳤다. 서울의 공격 전개는 나쁘지 않지만 역시 마무리가 아쉬웠다. 잊지 마라, 조영욱. 너는 올해 성인 국가대표 데뷔전을 치른 선수다. 승부 예측의 시간이다. 4게임 연속 동일한 선발을 들고 나왔던 안익수 감독의 서울 동일한 패를 내자니 쉽지 않고 또 변화를 주자니 이 또한 쉽지 않다. 변화를 하든 안 하든 서울에게 울산전은 쉽지가 않다. 울산은 이 경기 포함 일주일 사이 3경기를 뛰어야 한다. 다음 주 화요일 포트FC와의 ACL 플레이오프, 주말에는 잘나가는 포항과 동해안 더비를 치러야 한다. 어느 정도 선수 로테이션이 불가피한 상황이라는 것이다. 하지만 이 경기의 가장 큰 변수는 홍명보 감독과 안익수 감독의 첫 대결이라는 점이다. 기존 전적이 큰 의미가 없을 수 있다는 것이다. 울산은 홈에서 지지 않을 것이고 서울은 울산 원정에서 이기지 못할 것이다. 승부 예측은 무승부로 하겠다.
파워축구.